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예수님을 섬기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하는
어린이
우리 매일 기도해요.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예수님을 섬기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하는
어린이
우리 매일 기도해요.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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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와 느헤미야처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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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위해 기도해요. 따라 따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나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두 손 모아 우리나라 위해 하나님께 꼭꼭 기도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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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와 느헤미야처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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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위해 기도해요. 따라 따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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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와 느헤미야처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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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위해 기도해요. 따라 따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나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두 손 모아 우리나라 위해 하나님께 꼭꼭 기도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온 우리 친구들을 정말 환영하고 축복해요. 우리 오늘도 어, 예쁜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건데 우리 친구들 혹시 예배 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우리 예배 드리러 갈 준비가 된 친구들은 전도사님 따라서 손을 들어볼까요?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많이 예배 드릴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같이 눈은 반짝반짝, 귀는 쫑긋하고 세상에서 제일 큰 목소리로 같이 전도사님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오늘 말씀은 손을 들면 이겼어요 라는 말씀 이야기예요. 전도사님과 함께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어떡해요? 우리는 싸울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서웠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는 큰 소리로 말했어요. 여호수아, 용감한 사람들을 뽑아 아말렉과 싸우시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군인들이 힘차게 싸우러 나갔어요. 모세는 산꼭대기로 올라갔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모세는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으쌰, 으쌰! 이스라엘의 군인들이 이기고 있어요. 아말렉 군인들이 도망가요. 예! 아이고, 팔이야. 모세가 팔이 아파서 손을 내리자 이스라엘 군인들이 지고 있어요. 아말렉 군인들이 공격해요. 모세는 오랫동안 팔을 들고 있어서 너무 힘이 들었어요. 우리가 모세를 도와줘야겠어.
우리가 모세를 도와줘야겠어.
아론과 훌이 모세의 두 손을 올려주었어요. 모세는 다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다시 모세가 두 손을 들고 기도하자 으쌰 으쌰 이스라엘 군인들이 이기고 있어요. 예! 아말렉 군인들이 도망가고 있어요. 만세! 이스라엘 군인들이 이겼어요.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전쟁에서 이겼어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어요. 모세는 돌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그리고 그곳을 여호와 니시라고 불렀어요. 여호와 니시는 하나님은 나의 깃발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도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세요.
우리 예쁜 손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이스라엘 군인들이 전쟁에서 이기는 것을 보았어요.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께 늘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예배도 잘 드렸나요? 어, 전도사님이 그럼 문제를 내볼게요. 모세가 하나님께 무엇을 했더니 전쟁에서 이기게 되었나요? 맞아요. 기도했더니 정말 전쟁에서 이기는 것을 오늘 배웠어요. 어, 우리 친구들, 모세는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서는 하나님께 늘 기도했대요. 우리 친구들도 힘들고 어려운 일, 또 마음이 아픈 일, 속상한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도 맨날 맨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어렵고 힘든 일을 정말 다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해서 어, 씩씩하고 용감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길 소망해요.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 어, 선생님들이 매일매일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오늘의 예배도 하나님께 올려드릴 건데요. 우리 정말 큰 목소리로, 용감하고 씩씩한 목소리로 주기도문송 부르면서 오늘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